원, 액션!
액션!
안녕하세요, 민건입니다. 어, 야, 이제 뽑으면 돼, 그냥?
아니, 따라와.
아니.
뽑자.
자, 바닷물로 들어가자.
바닷물, 바닷물.
입수한다. 시시!
입수!
입수. 준비! 시작.
간다, 간다, 간다.
아야. 어! 어!
똑같은
그럼 내가 이거 할게.
에라이, 나도 왕기나 해야지 이거.
아, 진짜 썩은 거 걸렸네.
정말 팀할까?
그래.
저랑 팀에이는
싫어, 니 버려.
싫어, 너!
난 니 템 안 맞춰줄 거야. 성준이 템 맞춰줄 거야.
이거 뭐예요, 비와이지님?
뭐?
이거.
어디 있는데 그게?
여기.
이거 빨간 거 루비 같은 거.
아, 그거? 애들 뛰어갖고 다 죽여버리는 거야.
이거 황금 사과야?
님, 저 닌자
어.
이거 한번 사가요?
걸렸으니.
응.
이거 먹으면
근데 한근, 아, 엔더 눈깔 쓰지 마라. 엔더 눈깔 버려라 빨리 나한테.
왜?
엔더 눈깔 버려야 하는 거임.
엔더 눈깔 쓰면 안 된다. 아, 쓰면 나도 같이 써진다 이 멍충아.
엔더 눈깔 버려야 함. 낚싯대만 그냥 쓰면 됨.
이거 어떻게 쓰는 거인데?
아, 월프 나한테 주라.
아, 스트로베리 먹지 마라.
주라? 아, 주라?
이거 어떻게 쓰는 건데?
아, 스트로베리 먹음.
아, 주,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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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아, 그거 클릭하면 나도 같이 써줘도 안 된다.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그거?
내 때려봐.
언제 킬 타임?
아니,
아! 잠깐만, 누가 뛰었어! 아, 띄우지 마라!
어, 뭐지?
왜 벌?
야, 사람! 야, 킬타임도 아닌데 사람 죽임!
아, 한번 때려보라고 했다.
어.
그런데 나도 죽었다.
어차피 먹으면 안 된다. 나, 야, 이거 많이 깎인다.
황금사과다.
그니까
뭐야?
야, 방금.
그걸로 사람 폭발시킨다 했다, 이거.
이거 황금사과 뭐야?
근데 왜 나도 죽냐?
아, 스트로베리 먹지 마라, 똥개가.
그,
아, 이건 내 거다.
그거 도박이다, 이 멍충아.
황금, 황금사과.
아, 황금사과 한 세트 내 거고 나머지는 다 제 거다. 그 뭐지, 혜민이 거.
음, 난 이거 걸렸는데.
난,
야, 비아이진 빨랑 온다, 가자! 나랑 팀한다며?
알았다.
크크, 누가 나 좀 도와주세요.
나는 템을 먹지 않겠어.
템 맞추러 가자, 성,
착하네.
그래.
성준짱.
야, 따라오는 애들은 죽이자.
아, 그러면, 아, 그러면 님들 챙겨가지고 당연히 킬 타임 하겠지. 그럼 사기지.
아니, 정확히 사 분 뒤에 할 거임.
뭐?
청어.
야, 근데 니네들도 다 캤을 때 나 킬 타임 했는데, 어? 이 유치한 것들이.
다 안 캤는데? 우리 구기만 했는데.
아이, 그러든가 말든가.
야, 빨리 해.
아, 근데 어차피 어쨌든 템은 다 맞췄다, 이거. 어? 그게 뭔 문제인데, 이 자식들아.
우리한테 왜 그러는데? 내가 뭐 잘못했나?
아니, 김장호 갑자기 따져갖고 나한테.
아니, 말고.
싸울 거면 놀지 마라.
그래.
진.
니도.
그래.
니도.
그래, 내도.
<laughs>
아, 쟤 내 동생 같다. 맨날 그래 그래 하고. 엄마 내가 뭐만 하면 그래 그래.
최준.
<laughs>
<laughs> 진짜 맨날 그래, 그래, 그러니까.
야, 빨리, 빨리. 아이템 좀 만들어주세요.
내 아이템 어디 갔어?
거기, 거기, 거기.
아이템 좀 만들어줘.
앞에.
민구나, 네 능력 뭐야? 설마 그거야?
없는데?
어, 뭘 벌락해.
어? 엘사 걸렸나?
야, 야, 와봐, 와봐.
설마 그거야?
어?
설마 그거야?
뭔데?
나 치면 안 돼.
그래서 내가 어, 빠져야 없어,
와봐. 야, 왜?
나 닌자 걸렸어.
야, 이거다.
어, 먹었다.
야, 야,
어디?
어, 아이템이 잘 안 보여.
이제.
어, 아저씨!
던져줄게.
내 능력을 가지고 있다.
여기도 있어, 루비 같은 거랑,
어, 일단은.
야, 나 이거 좀.
수박이랑, 연두색깔.
음, 나 근데 제일 중요한 템을 지금 안 먹다.
여기, 여기, 앞에.
일단 이거부터 해야 돼.
안 보여.
내가 먹어줘.
어, 먹은 스트로베리.
나 아이템 좀 만들어줘.
자, 이거 하고, 이거. 됐다. 우리 제이 뭐인 건가?
아, 나 이거, 나 닌자 걸림. 이거.
아, 렉 걸린다.
어, 나 주황 색깔 내 건데.
아, 그거 안 캐도 된다. 필요 없다.
나 캐고 싶어.
야, 그건 왜 캐?
캐고 싶다.
어, 캐갖고.
그냥 구우면 되잖아.
어, 물이 왜 이리 넘쳐나지?
일단은 석탄부터.
그냥 하자. 저 위로 올라갈까? 다리에.
아, 렉 걸려.
야, 이거 엄청 강하다. 근데 나도 죽는다.
아, 저기 지금 누가 엘사 있거든, 저기.
맞아, 그 일곱 칸인가 여- 여덟 칸짜리인가.
진짜?
저기, 엘사 안 넣었지, 지금 능력에.
아니, 엘사 넣었는데 안 걸린 거다.
진짜.
응.
네.
근데 상자 있는 템 가져가지 마라.
안 가져갔다.
아, 나 안 좋다, 너무 아이템이.
간다!
뭐, 다른 데, 뭐, 아이템 더 얻을, 야, 더 아이템 얻을 수 있는 거 그런 거 없지?
아, 나 그거 장벽 그거 써라. 응, 보급품이 없다. 누구 나 죽여주세요.
내가 죽일래.
오케이. 나 닌자여서 지금 죽고 싶어.
내가 그럼 네 아이템 갖는 거야?
이번에는 랜덤으로 정한다. 죽는다고 그거 좋은 거 없다. 랜덤으로 한다, 이번에는.
저기요.
얘도 없나?
얘 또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
죽은 사람만 하는 거지.
그냥!
죽은 사람만.
나 맥도날드 하는 하루 있거든.
킬타임 언제야?
이거 써도 되는 거야?
아니.
근데 어떻게 랜덤으로 하는 거야?
야, 얘 하루가 안 눌러져. 죽여줄까?
음, 아, 지금 킬타임 아니다.
다섯 개만 되면.
야, 나 나무 곡괭이라도 주라.
근데 죽이고! 죽이고! 그냥 템만 뺏어도 됨. 템 뺏고 도망가면 된다. 그러면 쟤는 사람을 어차피 컷!
야, 나, 나 좀 템 좀 맞춰줘. 나 열심히 일할게.
알았죠?
나무 곡괭이라도 줘.
잠만. 템 만들어줄게.
피에이치 바비.
아, 저 정말 광부네.
땡.
니 내 거 다 뺏어가면 너 지기 삐 거야.
야, 안 뺏어가.
어, 솔까 민구나. 어, 방송이니까 양심적으로 하자.
어, 양심적으로 할 거야, 걱정 마.
난 석탄 캐.
저거 검은 옷 사람 누구야?
검은 난데.
아하.
그거 주택이 들어있는 사람 말하는 거야?
어, 두 명이 주택에 있어.
나야. 나야.
나 맥주, <laughs> 나 맥주 잘렸어.
낙사하면, 낙사는 탈락 아니지?
보자. 낙산 탈락아님.
어. 근데 템 먹기가 힘들다.
나 보여?
백을 쳐봤자 안 가지거든.
빨리 여기, 여기.
허허.
니 뒤에.
안 보여.
밑에 쪽에.
어, 있어, 보여. 이름표.
야, 근데 거기로 못 간다.
아, 언제 시작해?
아니, 니들도 늦게 시작했어.
여기 나가.
니들 생각해서.
어, 떨어졌다, 누구.
정확히 사 분 전에라고. 음.
니들은 이거 늦게 해줬는데 왜 우리는 빨리 해?
뭔데? <laughs> 맵 잘리는 게.
<laughs> 어, 나 보인다.
<laughs> 난 이름표 좀 크게 보인다.
아, 빨리 킬 타임 했으면.
안녕. <laughs> 들어갈까?
아이, 어.
어, 얘는 뭐야?
우리 여기서 숨어 있을까?
어.
같이 가! 나도 갈게.
야, 근데 나 맵 잘려서 나갔다 와도 돼요.
어디 있어?
어, 나갔다 온다.
음, 보자.
병원에 있나?
나 죽을 것 같은데.
자네 우리 둘이 끝까지 살아남겠나? 그러면 내가 당신에게도 다이아칼을 하나 주지.
끝까지 살아남겠다.
알았다. 우리 서로 공격하지 않기. 우리는 영원한 갑 베푸니깐. 알았냐?
알겠다.
자, 여기 다이아칼을 주겠다. 여기 바꿔라.
어! 이거는 그 유명한
개똥 같은.
신의 손길이 담긴 거다.
이민들.
석탄 어느 정도 캤냐?
다 영어다, 이거.
사십 개 정도 캤다.
이말로 캔다.
이제 철곡갱이 써?
우리 둘 있어. 너무 다섯.
이거는 그 전설의
나 이제 필요 없어?
좀 잘하고 야!
나는 절대로 못 하잖아.
우리 왕기하자, 왕기. 왕의 기한을 알리자.
외우면 할 수 있다.
외우면
일단 나 템 좀 맞출게.
아, 또 떨어졌어!
어, 어.
일단 혹시 위험할 줄 모르니까 이거 입어.
같이 갔어. 계단 쳤어.
오!
아우.
나 계단 제일 위에 있다.
난 필요 없거든 지금.
같이 가, 내가 지금 올라갈게. 아, 또 떨어졌다. 야, 왜 이리 많이 떨어지냐?
난
야, 이제 좀 낫네. 양복 보이니까.
자, 나 여기
야, 이게 더 좋아, 이게 더 좋아. 나 이거 스크립트 때문에 안 보이거든.
이거.
끝에 찍을게 가면서.
아, 또 떨어졌어.
아, 왜 계속 따라. 내 앞에서 떨어진다.
야, 신발은?
신발.
난
아까 풀 세트이 됐다.
여기 숨을 데 많은 것 같은데 이 층에 숨을까?
야.
제일 위에 숨을 데 없거든.
올라가고 있어. 아니, 아, 됐다. 니 보인다.
어, 여기에 숨을까? 여기 집에.
저 핑크 색깔인데 왜 좀 나 공간이 좀 좁아.
킬 타임 켜라, 이제.
파란 색깔 나가면은 밖이야.
이제 킬 타임
<laughs> 여기
야, 킬타임
켜라.
들어가면 파악하고 갈게.
치즈.
너무 좁다, 여기.
아, 렉 걸려.
우리 굽는 건 어차피 뭐 해도 된다, 이거.
들어가요. 어, 왜 떨어져?
이거 없으면 내가 줄게.
뭐지, 이거는?
킬 타임 쳐?
<laughs> 황금사과 먹자.
어딨어?
근데 황금사과 먹어도 버프 안 걸림. 그냥 피만 졸라 많이 채워줌.
와.
아, 손에 땀 꼈다. 음.
야, 우리 제일 밑에서 떨어진 것 같은데.
어디 가 있어?
어, 맞아. 어떻게 알았어?
<laughs>
<laughs>
야, 근데, 와, 야,
나 마인.
올라가야 돼.
니네들 대단하다. 여우 죽이고 템 얻을 생각은 안 하고.
우리 제일 위로 올라갈까?
어?
그냥 제일 위에서 다 지켜볼까?
와, 대박이다, 쟤네.
아, 또 떨어졌어.
어, 어,
야, 지 알아서 혼자 걸어간다, 이거 봐봐.
민군 뭐해, 혼자?
나 떨어졌어.
어, 뭐야?
빨리 돌 쌓고 와.
이상한.
나 혼자 걸어가고 있다.
이거 광부가 더럽게 노동이 많아, 이거.
<laughs>
이러면 안
뭐 아니? 죽는데. 내가 이제 누르면, 어, 봐. 이제 누르니까 핑크 색깔에 떨어졌어.
떨어져?
야, 우리 양동이로 만들어서 불에
어, 어디 있어, 너?
여기 있는데, 나 맨
대비해놓자.
그래, 그러자.
꼭대기층.
어, 진짜.
야, 이제 킬 타임 쳐. 이제 뭐 캘 것도 없잖아.
난 꼭대기.
아니야.
여기서 도망가.
갑바를 만들어야 돼.
어?
난 이랑 팀 안 할 건데.
너도 이제 템 먹어.
응.
진짜? 나 먹어도 돼, 철?
어, 잠깐만, 내 하나만 더 만들고.
제일 위에 보면 이거 붙을걸, 저거 나오면 거기가 있어.
야, 굽는 건 상관없어. 어차피 킬 타임 쳐도.
야,
여기서 다른 사람들 구경하자.
우리
어, 어,
어, 킬 타임이래.
어, 나 이거 뜯어서 나갔다.
어,
다 구경 중이다. 다 보인다. 아, 저, 저 옥상 올라갈 수 없나? 올라가고 싶다.
아, 그러니까.
뭐 올라갈 통로 없나?
없겠지?
나 이제 일곱 개만 더 먹으면 이제 네가 다 먹어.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어, 고마워.
여기서 떨어지면 즉시 사망한다. <laughs> 근데 안 사망할 수도 있다. 우리 갑바니까.
야, 이제 킬 타임이니까 오면 내가 쭉 해삐게.
응. 야, 너도 양동이 만들어.
우리 여기서 물놀이 한번
그래서 물로.
야, 이제 안 먹어도 돼, 너?
놀자.
어, 아니, 하나 더, 일곱 개만 더 먹어야 돼.
아우, 숨 쉬고. 숨 참고, 어.
아니네, 여섯 개.
어, 야, 씨지브이도 있네. 영화관이다.
어디?
여기 바로 앞에.
보자, 보자, 보자.
어, 우리 씨지브이 갈래?